잘했어. 하늘아, 오늘은 토요일이야. 엄마랑 노는 날.
응?
우리 지금 어디 가지?
모래놀이 기대가래.
모래놀이 오랜만에 하자.
응.
친구랑 같이 가지, 오늘.
응.
재밌게 놀자. 사이좋게.
응.
안녕.
안녕.
출발. 고고싱.
조심.
나가자.
참게.
참깨.
참게.
참깨 스틱.
고심 소로로 소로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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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뒷모습이.
더 놀고 싶어. 동네 디스크도 가끔 가면은 또 잘 노는 것 같아. 그죠?
맞아, 맞아. <laughs> 뭐 야채놀이 <laughs> 나온다. 너무 말 잘 듣네.
그러게. 그러니까 엄마.
응.
<laughs> 맛있는 냉우동이다.
바바바.
음, 맛있겠는걸.
네, 이것만 좋아. 울지 마.
어, 하늘아 엄청 잘 먹었어. 카레밥 다 먹었어, 하늘이가. 잘했어? 하늘아, 우리 이제 낮잠도 잘 잤으니까 놀이터에서 놀자.
응.
이제 오후에는 친구도 나온대.
응. 왜 출발해?
빨리 출발해.
응.
오늘은 다른 놀이터 가보자.
응.
하늘아, 오늘 모래놀이 하러 간대.
응.
어땠어?
재밌었어.
<laughs> 작년에 가봤는데 엄청 오랜만에 갔, 갔어. 하늘이 생각 안 났어?
응.
그치, 일 년 전에 갔던 데라서. 오늘은, 오늘도 같이 가니까 더 잘 놀았지? 같이 놀고, 식당도 같이 가고, 하늘이 카레밥 그거 다 먹고, 돈가스도 세 개나 다 잘라서 먹고, 그치? 다음에 또 가자.
응.
저번에는 물감놀이 하러 갔었잖아.
응.
응.
갔어?
엄마 사탕 줘.
어. 자,
헤이.
헬리.
아, 저번 주에.
아, 뭐야? 바구다.
<laughs> 오, 새로운 거야. 앉아, 바르게 앉아 하느라.
하늘아, 여기 잡아.
<laughs>
이거 노래 노리는 대고 하늘이 여기 엄마 안 와요.
오, 잘하네. 엄마는 안 올라가야 돼? 여기 새로운 놀이터 좋다. 진짜 경찰 놀이터야, 하늘아. 경찰 로고가 있어. <laughs> 잘 뛰는데, 점프하는데. 빙글빙글빙글, 뱅뱅이. 돌아가는 뱅뱅이, 뺑뺑이.
뺑뺑이
뺑뺑이.
먹고
뺑뺑이. 앉아서 탈래?
아니
빙글빙글 돌아간다. 뱅글뱅글뱅글 뺑뺑.
엄마 잠깐 멈춰도 돼.
오, 나왔네. <laughs>
<laughs> 웃기지?
어, 웃기다.
어? 또 미야.
미라. 어, 조심. 빙글빙글. <laughs> 조심.
빨개졌다요 뿅 빨개졌다요 뿅 기가의 코스모스 얼굴 살살짝 입맞췄더니 살살짝 입맞췄더니 빨개졌다요 뿅 빨개졌다요 뿅 기가의 코스모스 얼굴.